짱 맛있다.
내가 이게 무슨 맛인지 무슨 맛인지.
내일 아침부터 이제 breakfast는 이거다.
나이 많이 먹고 성공하면은 이거 진짜 떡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MBC를 장식한 예능 프로그램 명장면 지금 출발합니다.
세 번째 그 약간 그냥 사이드. 너무너무 간단한데 식용유만 좀 올려주세요.
네.
자, 계란 2개만 까주세요.
이렇게 까주고.
네.
까서.
스팸 4개. 그 사이드로.
뚝딱이구만.
진짜 포차 안주다.
요새 여차에서 반숙하면 큰일 나.
아, 그럼요.
나 반숙 너무 사랑하는데.
남영관에서 살모넬라 걸려.
뭐야?
고여있다가 난리가 나더라고요.
아, 바람이 불었구나.
뭐야, 이거
누구야?
위험한
누구야? 나와. 위에 누구야?
아니 근데 어떻게 딱 저기 조준한 것처럼 절로.
그러니까.
프라이팬을.
하늘에서 그만 좀 먹어라.
노한 거지 이제.
위험한 초대요?
누구야? 나와. 위에 누구야? 위에 누가 있어? 다 죽을 뻔했어.
야, 이거 너무 반칙이잖아.
통.
워터밤 진짜.
내가 신나면 여기가 죽지.
웬일이야, 웬일이야. 이럴 거면 속옷을 따로 준비했지.
그래, 옷 따로 갖고 왔지.
옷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생지 안 입고 왔지 이랬으면.
아유, 세상에 나 진짜.
이제 좀 된 거예요?
괜찮나, 이거?
아, 여기 치즈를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응. 아, 나 뒤집어가지고 한 번만.
와우, 와우.
어머, 어머, 너무 맛있겠다.
아우, 아우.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그냥. 아이고, 아이고, 치즈 먹는다, 치즈 먹는다.
나트륨 파티.
아, 좋았겠다.
네.
약간 나 정확히 무슨 맛이냐면 빵 없는 토스트 맛이야. 안 정확해. 뭔지 알아?
대박이다.
짱 맛있다.
내가 이게 무슨 맛인지 무슨 맛인지 알아.
맛있다.
근데 허니제이 조만간 우리 라인 들어오겠는데?
아니, 곧 들어온다니까.
많이 먹는
좀 있으면 들어와.
내일 아침부터 이제 breakfast는 이거다.
우는 거야, 웃는 거야. 도대체 뭐예요, 지금?
너무 맛있어.
다들 오래 살지는 못할 것 같아.
한 번 사는 인생 화끈하게 살자.
아, 기범이 잘 마시네.
아, 우리 엄청 먹었어.
안 빼지.
이제 남영관 가면 될 것 같아요.
내려갈까?
왜냐면 거기 가면 좀 정신이 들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4차원.
저는 두 번째 선물 있어요.
세상에, 아, 뭐예요? 어, 이거 뭐예요?
제가 야심차게.
야, 이거 너무 좋았어.
이게 진짜 좋았어.
뭐야 이거?
이게 빙수기인데.
옛날 거, 옛날 거.
그래, 그거.
칼에 갈리는 거 있잖아요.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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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거, 이거.
그죠, 그죠, 그죠.
옛날 생각 많이 나시죠?
내가 이 시대는 아니야.
맞잖아, 이때 맞잖아요.
너무 녹슬었잖아.
에이, 맞잖아.
아니, 뭔 소리야.
영상 자료가 있는데.
야, 너 8올림픽 전 같은데. 이게 언제요? 야, 너무 옛날이야.
이거 전 회장님 어렸을 때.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전 회장님 저기 그 알바하고 있다.
그래, 나 대학 다닐 때다. 골판지로 얼음 이렇게
칼로 갈아주는 거예요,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우와.
레트로.
우와.
완전 레트로.
예쁘다.
예쁘다.
대박이다.
내 해외 직구라고?
해외 직구. 근데 이거 도란스.
어머머머.
110볼트네.
저 팥 있어요, 팥?
다 제가 다 챙겨왔죠.
아이고.
근데 자, 연유랑.
와.
다 챙겨오셨더라고요.
떡 있어야 되는 떡.
떡 있어. 나 떡 너무 좋아하는데 그거.
아, 맛있겠다.
나 진짜 어렸을 때 나이 많이 먹고 성공하면은 이거 진짜 떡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런 날이 오늘 오다니.
데시코 왠지 있는 것 같기도.
멀티. 오, 있어.
그거다, 그거다.
이렇게.
이거 괜찮어요?
야, 진짜 옛날 거.
요거에서 어디다가 넣?
나 상해봐. 그럼 그동안 나 너 방에서 반바지 아무거나 하나만 좀 입으면 안 돼?
응.
그래, 돼?
해봐야 될 텐데.
갑자기 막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 막? 뭐야? 뭐야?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였네.
반자동이네.
반자동이야. 반자동이었네.
요거 이렇게 좀 올릴까요?
얼음 넣어야 돼, 얼음 넣어야 돼, 얼음 넣어야 돼.
요거 이렇게 돌려.
빙수도 레트로네.
너무 좋았어.
신난다.
Oh, thanks God. Oh.
<laughs>
아이고, 세상에나.
집 주인이네.
Oh, thanks God. 술 먹을 땐 편한 게 최고야.
근데 아니야, 이 벌레 어떻게 보면 이거 돌려야 돼.
아, 사실 저거랑 연유만 있어도 되긴 해.
아니, 한 바퀴만 더, 한 바퀴 더.
<laughs> 너무 뭉쳐있는 거 아니야?
재료에 욕심 좀 내지 마, 누나.
어렸을 때 많이 못 먹어서 그래.
아, 근데 좋네. 뭐 푸짐해 보이고 여기도 더 넣어.
야, 밥이다, 밥 저거는. 나래야.
진짜 맛있었어, 진짜.
연연하네.
원래 딱 2차 가기 전에 아이스크림 하나 딱 물잖아요. 딱 그 타이밍이거든 지금.
그러면 약간 입가심이 되면서 술도 조금 깨고.
깨고.
저 어디서 구하지?
오. 오.
그렇지. 옛날 빙수는 이게 와.
여기 와, 여기.
옛날 빙수는 이게 와.
환장을 확 오더라고.
오.
와. 야, 진짜 성공의 맛이야.
와. 우유 얼음 이런 거
하나도 없어.
필요 없어. 태국 휘날리며 나오네.
또 울어?
Yeah, right.
Hi.
We are big fans of you. Ah, thank you so much.
Selling or?
Yeah, selling this stuff. Yeah.
Okay. Look, it's
Yeah. Actually, this one's really reasonable price.
Uh-huh.
Yeah, okay.
Should we get one? Because I was looking for one.
Yeah, it's nice.
Yeah. Okay. Okay, I'll take this one.
Really? This one?
yeah. Yeah.
Okay.
Thank you.
No problem. This one, reasonable price. Yeah. Okay, this one. Okay. 이거 두 개 산대 여기. 우주야, 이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hat is the name?
Oh, yeah. We have. Oh, actually, this one's really reasonable price. This one, right? Okay. You can get for free. Yeah. Thank you guys. Thank you.
그냥 뭐 80만 원 그냥 넘기겠는데.
너무 잘 팔리는데.
아니 형, 응? 이게 사람이 어제는 이렇게 막 한 번에 몰아치거나 이러질 않았어요.
그래.
그냥 조금씩 조금씩 오고 했는데.
이렇게 몰아친다고?
와.
Yeah, no problem.
Hi.
Take a look.
야, 잘하네. 야, 잘하는데?
Yeah, you want a new luggage tag? Yeah. It's so cute. It's like deer.
Symbols for longevity. All these mountain, clouds, stone, water, sun.
Can I get this?
Oh, sure. 태연아, 이거 하나만.
이거 카드? 카드?
Yes, please. Yes.
Name tag 카드요. Cash? Cash? Cash라고 합니다.
Cash?
네. 형 손 부족하면 제가 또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태연아, 이거 포장 좀.
아, 네.
태연아, 이거 좀 포장.
네. 이것도 보자기죠, 형? 와, 나 이거 보자기 고수 되겠다.
Korea wrapping.
Korean wrapping.
그래도 제가 그래서 보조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든든하다.
대현이가 어제는 많이 풀이 많이 죽었었는데 오늘 점점 막 자신감이 붙고 제가 하는 일까지 막 도와주고 많이 웃고 정말 재밌어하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았고.
보이지 않는 손. 그게 저예요. 아, 뭐 형들도 완벽하게 자기 역할을 하지만은 거기에 그 구멍을 메꾸는 자그마한 보조 역할도 할 수 있는 요정 같은. 확실히 잘했어. 장난이고 <laughs> 상현이 형이 있어서 조금 마음이 편안해서 또 그래도 좀 아는 단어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서도 또 늘었어요. Take a look.
Yes, please, yes.
Korean lesson. Have a good day.
Yeah, present for you.
Have a good day.
진짜 이거는 사실은 위치를 약간 바꿔가면서 먹으면 더 맛있거든.
위치를요?
그럼. 반 남겨가지고 또 이동하면서 볼 것들이 많아서. 아, 옥수수 냄새 맡아봐. 아, 나 향수도 사주지 마. <laughs> 아, 너무 좋아. 진짜 여름 냄새 나지?
이거 진짜 사람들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미치지.
아, 위치를 바꾼다는 게 장소를 바꾸는 거예요? 약간 분위기 바꿔서?
보행하면서.
아, 장소 이동해서 드시는구나 또.
이거 되게 예쁘다.
여기 봐봐. 아우.
와. <laughs> 우와.
아, 시원하지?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왜 저래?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예요?
네. 아, 근데 다 창피해서.
안 가려져.
아유, 안 걸리. 사실 저쪽으로 간 건 사람들이 볼까 보니까 이게 빨아먹어 예술이죠. 이게
혀에 붙는 게 빵가루 좀 들어오면서.
핥아 먹어야 맛있다.
네, 이거 약간 핥아 먹어야 좀 맛있어요.
이제 빨아 먹어야 되거든. 혀를 더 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쭉 빼봐, 쭉. <laughs> 저 아래 공간 또 있는데. 마지막 그 옥수수 빵의 마지막은 거기서 먹어야 돼. 아, 여긴 파티 공간하면. 이쁘지. 이쁘지.
내가 좋아하는. 너무 예뻐.
내가 좋아하는 부엌이에요.
야, 여기 너무 예쁘다.
누나 이런 데 왜 이렇게 많이 알아?
또? 왜 가리고 먹어, 언니?
정겨워. 아우, 좋다. 아우, 시원하다.
아, 이제 속이 되게 든든합니다. 이게.
되게 든든하지?
뜨끈뜨끈해가지고.
우리 먹으면서 책 볼까? 아, 나 너무 이런 게 좋아.
책?
책을 골라야 돼.
야, 이 안에 책도 있어요?
책이네요.
책장 하나 골라봐.
네.
골랐어?
네, 골랐습니다.
샤워를.
아, 저 책을 골랐네.
에세이집 같은 거 하나 읽고 가는 거죠. 뭐. 바캉스니까. 오전 바캉스.
이게 너무 좋다.
이거 진짜 되게 좋은 게 있어서 읽어드리고 싶어가지고.
오케이.
네.
<clears throat> 너무 시원해.
휴식의 요령. 윙윙 맴도는 잡생각은 무시하고 도시의 소음에 귀를 닫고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좋다.
너무 서두르지 말고 너무 미루지 말고
성투더 실투더 짱!
영투더 자투더 선배!
하!
<laughs> 이 순간을 즐기자 어느새 지나갈 테니. 휴식하는 방법이라고 이렇게.
즐거움이 가득한 예능 핫코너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좋은 말들이 좀 많이 쓰이는 거죠.